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워드 프로세서와 Mendeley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여 참고문헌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여러분께서 이번 영상을 보신다면 학위 논문이나 학회 논문 등을 작성 시에 참고문헌을 작성하는 데에 많은 시간을 절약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. 이 Mendeley 소프트웨어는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. 그럼 이제 제가 어떻게 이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함께 보시죠. 일단 소프트웨어 파일을 설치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다운로드 링크는 화면 아래에 걸어두었으니 참고 바랍니다. 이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기에 앞서 몇 가지 과정을 거치셔야 하는데요. 첫 번째로 여러분의 이메일을 이 소프트웨어에 등록해야 합니다. 그리고 웹사이트에 로그인 하시게 되면 여러분의 직업이나 포지션 등 상세 정보를 입력하셔야 할 텐데요. 이러한 정보들은 아티클이나 레포트 작성 시에 사용을 원하는 때에 자동 생성 인용구 작성을 위해 아티클 정보를 얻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. 단계를 완료한 후에는 도구 옵션으로 이동하여 MS Word 플러그인 옵션을 설치하고 설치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. 만약 여러분께서 설치 완료, Installed 메시지를 보시지 못하였다면 간단한 몇 가지 선택으로 이 소프트웨어를 여러분의 워드 파일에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부터 이 도구를 여러분의 워드 파일에서 사용할 준비가 된 겁니다. 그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보시죠.
워드 파일을 여신 후 참조 탭, Reference 탭에 인용 옵션 삽입을 누르십시오. 그런 다음 Go to Mendeley 옵션을 누르고 Mendeley 소프트웨어의 All Documents에 여러분이 지정한 article을 추가하십시오. 그럼 제가 보여드리는 화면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제가 여기서 네 가지 지정된 article을 인용하고자 예시를 들었는데요. Article들이 하나하나 인용구 작성을 위해 선택됩니다. 우선 Reference 탭 옵션으로 가십시오. 그리고 citation을 누르시면 됩니다. 도구 선택이 나타나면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지시사항을 따르시면 됩니다. 여러분께서 보시듯이 어떠한 article이든 워드 파일에서 citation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지정된 논문을 인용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단계를 밟으십시오.
마지막으로 reference title을 지정하여 넣고 reference 탭으로부터 Insert Bibliography 옵션을 누름으로써 citation을 지정된 형식과 같이 삽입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파일로 모든 인용된 article을 넣어 포함시키실 수 있습니다. 만약 어려우시면 제가 보여드리는 것과 같이 화면에서 지시사항을 따르시고 진행시키시면 됩니다.
이러한 도구는 지정한 매뉴얼대로 아티클 정보를 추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인용 정보를 매뉴얼대로 추가하는 방법을 살펴보십시오. 다른 저널로 작업하는 경우 문서 참조 스타일은 형식 요구사항에 따라 수정될 수 있습니다. 여기서는 인용 형식 스타일 변경의 몇 가지 예를 보여드렸습니다. 설치된 위치에 포맷 스타일이 없어도 자동으로 다운로드하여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.
이번 영상으로 참고 자료를 추가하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레퍼런스를 쓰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